야, 어제 그 영화 봤어? 진짜 재밌더라.
영화, 어떤 영화?
너 지난번에 얘기한 그 액션 영화 있잖아.
액션? 아, 그래서 너 어제 막 뛰어다녔다는 거야?
아니, 내가 뛰어다닌 게 아니라 영화 속에서 사람들이 뛰어다녔다고.
아, 네가 뛰어다닌 줄 알았지. 근데 왜 뛰어다닌 거야?
나 말고 영화에서 사람들이 싸우느라 뛰었다니까?
아, 싸웠어. 너 영화 보면서 누구랑 싸운 거야?
영화 속 얘기라고, 영화 속.
어, 영화 속에서 네가 싸웠구나. 대단한데?
내가 아니라니까, 영화 속 등장인물이 싸웠다고.
아, 등장인물이랑 싸운 거구나. 그래서 이겼어.
그래, 나 등장인물이랑 싸웠다. 만족했어?
와, 네가 주인공이었어. 왜 말을 이제 해?
아니야, 그냥 주인공한테 혼난 조연이었다고 치자.
아, 그래서 이제 안 뛰어다니는 거야? 반성했구나.
응, 반성했어. 다음엔 뛰는 거 조심할게.
그래, 그러면 됐어. 넌 배우도 하고 고생 많다.
내 고생은 너랑 대화하는 거야.